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제이십육 회차 둘째 날 토요 경주입니다. 선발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 사 번 조창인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 이 번 장인석, 일 번 이기한, 육 번 송대호, 삼 번 이지훈 선수 이어서 칠 번 최병길, 대열 마지막 오 번 김범준 선수가 사 코너 지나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 사 코너 지나면서 외선으로 빠져나온 온 육 번 송대호, 육 번 송대호 선수가 두 번째 자리까지 올라갔고 바깥쪽에 삼 번 이지훈 선수가 탐색전에 가세합니다. 선두 여전히 사 번 조창인, 바깥쪽으로 삼 번 이지훈 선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따라 나선 칠 번 최병길, 더욱 앞쪽으로 올라서는 칠 번 최병길, 두 번째 자리 요구하고 있고 더욱 돌아 나오는 오 번 김범준, 오 번 김범준 선수가 대열 선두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아쉬움을 남긴 선수들이 제이 경주에서 만회의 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이번 회차 경륜 왕중왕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쟁쟁한 선수들이 대거 출전해 어제 예선전을 치렀습니다. 대열 선두로 나서는 육 번 송대호, 바깥쪽으로 이 번 장인석 선수가 있습니다. 오 번 송대호 선수, 오 번 김범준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육 번 송대호 선수 지구력과 순발력을 겸비한 기량으로 최근 기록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현재 대열은 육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사 번, 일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 향해 갑니다. 선두권 접전을 펼치고 있는 이 번 장인석, 육 번 송대호, 이 번 장인석 선수가 앞섰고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삼 번 이지훈 선수입니다. 삼 번 이지훈 타종과 함께 더욱 속도 올려내고 있습니다. 삼 번 이지훈 바깥쪽으로 기습 치고 나서는 오 번 김범준, 오 번 김범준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한 바퀴 승부 펼치고 있는 오 번 김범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칠 번 최병길, 삼 번 이지훈 선수까지 오 번, 칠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삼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바깥쪽 추입하는 칠 번 최병길, 칠 번, 오 번, 이 번, 삼 번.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추입 승부로 칠 번 최병길 선수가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